GTN-TV 뉴스 김은숙 9단. 태권도 수련 50년, 그리고 여전히 도장에서 아이들과 함께 숨쉬고 있는 사람입니다. 경기도 파주 한라태권도관에서 만난 그녀는 태권도라는 길 위에서 수많은 시련과 마주했지만 한 번도 그 길을 내려놓지 않았습니다. 김사범은 태권도의 매력을 전하는 일에 평생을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암이라는 큰 고비 앞에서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환자가 아닙니다. 극복이라는 표현도 어울리지 않아요. 그냥 잊고 살아갑니다. 수술 후에도 일상은 그대로였습니다. 정기검진 때만 병을 실감할 뿐 남편이 직접 재배한 유기농 채소를 먹으며 건강을 다졌습니다. 김은숙 구단은 경북의 시골 마을에서 태권도를 처음 접했습니다. 초등학교에 입학하던 해 제대한 청년에게 태권도를 배우며 수련을 시작했습니다. 보수적인 지역에서 여성이 태권도를 한다는 건 흔치 않은 일이었지만 그녀는 끝까지 그 길을 걸어왔습니다. 태권도는 제 삶이고 전부입니다. 수련할 때 비로소 살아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두 차례 대수술 이후에도 도장으로 돌아왔습니다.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다시 몸을 움직였고 도장에서 보낸 시간은 오히려 회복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1993년 겨울 한라태권도관을 시작했던 그 시절입니다. 처음 도장을 열던 시기의 고생이 지금의 성취로 이어졌습니다. 김은숙 사범은 교육자로서 태권도를 넘어 삶의 철학을 가르칩니다. 겸손하되 당당하라. 성실과 끈기는 태권도 인생의 중심입니다. 끝까지 가는 사람이 진짜 승자입니다. 그녀는 태권도의 본질을 강함과 부드러움의 조화로 설명합니다. 그리고 그 가치를 더 많은 이들에게 알리기 위해 대학에서 강의하고 성인 태권도 활성화에도 힘을 쏟고 있습니다. 일상 속에서 태권도를 자연스럽게 녹여내는 방식도 그녀답습니다. 아이언맨 복장으로 운동회에 참여하고 지역 농산물을 나누며 공동체와 소통합니다. 태권도는 인성교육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위대한 민족이고 어떤 위기도 반드시 이겨낼 수 있습니다. 김은숙 구단은 여전히 진화하고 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태권도의 문제를 해결하는 위치에 서고 싶습니다.
그리고 태권도에 관심 있는 이들에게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절대 아깝지 않을 겁니다. 김은숙 사범의 삶은 자기 단련과 회복의 힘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그녀의 열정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이 되고 그 태권도에 대한 사랑은 어떤 시련도 뛰어넘는 힘이 됩니다. 김은숙 구단은 전 품새 국가대표로 활동했고 국기원 여성분과 위원장으로서 태권도 제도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한양대학교 체육학 박사과정을 수료하고 현재 한양대학교 미래 인재교육원 겸임 교수이자 국제대학교 태권도 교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1993년부터 운영 중인 한라태권도 체육관은 지금도 매일같이 사람들과 숨쉬는 그녀의 철학이 깃든 공간입니다. GTN-TV 영상편집 이기백 기자였습니다.